네, 수요예배 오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저는 어제 무사히 노예, 아, 노예인가요? 네, 벌써 이렇게 까먹습니다. 하여튼 목사님들 모여서 하는 체육대회 무사히 잘 피했습니다. 그래서 <laughs> 구석에 가만히 있으니까 안 시키더라고요. 딱 봐도 못하게 생겼으니까 막 불러서 <laughs> 안 시키는데, 아, 마지막에 이제 그 줄다리기를 해야 돼서 나갔어요. 왜냐하면 줄다리기는 한 스무 명이 필요하니까 나갔는데, 그때 한 십오 초, 십오 초 정도에서 한 삼십 초 줄 당겼던 여기 지금 굉장히 당깁니다. 그래서 오늘 자기 전에 파스를 붙여야 되지 않을까 싶은 마음에 그래도 무사히 아무 일 없이 그 험난한 거의 뭐 천로역정 같은 시간들을 잘 견디고 <laughs> 이 자리 가운데 나왔습니다. 음, 아, 뭐 사실 저뿐만 아니라 왜 이런 농담 얘기 드리냐면, 어, 저에게도 큰 일이었지만 아마 수요일까지 지내오시면서 여러 일들을 겪고 오셨을 줄로 믿습니다. 그래도 다시 말씀의 자리에 나왔으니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남은 한 주를 살아가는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우리 성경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첫째로 성경은 하나님을 알려주는 책. 그래서 성경 많이 읽으면 하나님 알게 되고, 둘째로 성경은 하나님의 숨결이 불어넣어진 책, 감동으로 된 책이라서 읽으면 읽을수록 하나님이 주시는 교훈을 우리가 깨달아 알아 좀 찔리기도 하고 삶을 변화시켜 나가는 그러한 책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자 사람의 말이기 때문에 성경을 통해 수직으로 내리꽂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동시에 나아가서 우리 곁에 있는 성도들의 신음과 호소와 부르짖음 또한 하나님의 말씀처럼 귀 기울여서 그들의 마음에 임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끝으로 성경은 나를 넘어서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사도행전 십칠 장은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데 세 곳에 갑니다. 이 십칠 장 안에 장소가 세 군데 나오는데 세 군데 다 그 반응이 비슷하면서 다르게 나옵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을 똑같은 사람이 똑같은 열정으로 전하는데 왜 반응이 다른지를 이 십칠 장에는 자세히 보여주고 있죠. 맨 처음에 사도 바울이 방문한 곳이 데살로니가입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을 어떻게 전했냐면 일단 지역에 가면 그 지역의 유대인 회당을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 회당에 들어가서 자기가 지금 성경을 가르칠 수 있는 능력이 있는데 그곳에 있는 사람들에게 자기가 성경을 가르쳐도 되는지 물어봅니다. 그럼 대부분 허락해 주죠. 남성이고 바리새인이고 그리고 또한 유대인에서 옳은 교육을 받아온 것을 알기 때 어느 정도 이렇게 대화를 통해 알기 때문에 바울에게 발언권이 주어집니다. 설마 뭐 뻘소리 하겠어 라는 마음으로 세웠더니 얘가 이제 하는 얘기가 완전히 저세상 얘기라서 그때부터 다툼과 갈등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그 강단에 서서 하는 이야기는 핵심은 이겁니다. 예수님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다. 그런데 이게 뜬금없는 이야기가 아니라 유대인의 회당이니까요. 구약 성경에 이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더라. 이 이야기를 자세히 풀면서 논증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이 이야기를 듣는 유대인들이 바로 마음 깊은 곳에서 화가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이 지금 기다리고 있는 하나님은 지금 로마의 억압과 압박, 폭력 속에서 해방시켜줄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멀리 이방 나라에 와 있잖아요. 데살로니가 이런 곳에 흩어져 있는데 이곳에서 자신들은 로마의 시민이 아니라 유대인으로서 어찌 보면 로마에게 패배한 듯 보이는 하나님을 믿는 식민지의 백성인 거죠. 그러니까 자신들의 입장에서는 아무리 로마인으로서 살아가려고 해도 결국 우리의 신인 하나님이 로마에게 억압당해 있는 것처럼 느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식민지 백성으로서는 그럴 수밖에 없죠. 내가 믿는 신이 진짜 신이라면 지금 이 로마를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억압받는 세상을 뒤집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언제 그 일이 일어날까 싶어서 기다리니 하나님은 언제나 전쟁 가운데, 폭력 가운데, 힘 가운데 가장 탁월한 분으로, 다윗과 같은 분으로 이 세상에 임할 거라고 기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와서 이 이야기를 완전히 뒤집어서 그 모든 것들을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기 때문에 이제 로마건 종이건 자유인이건 아무튼지 간에 우리 머릿속에 있는 모든 구별과 차별은 허물어졌고 하나님 안에서 하나의 백성이다, 한 형제 자매다 라고 말하니 화가 날 수밖에 없죠. 이 말은 누가 좋아할까요? 지배자인 로마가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로마 입장에서 자기들은 손해볼 게 없거든요. 나는 그냥 로마인으로 있으면 돼요. 그러면 많은 식민지 백성들은 아, 우리가 형제 자매인가 보다 하고 로마의 통치를 그대로 받아들이면 끝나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로마 입장에서는 왠지 자신들에게 유리한 말인 것 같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는 왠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로마에 복속되는 기분이기 때문에 이 사도 바울의 말씀을 결코 받아들일 수 없죠. 내가 가진 분노와 열망과 이 독립에 대한 열망과 그리고 또한 지금 갖고 있는 하나님의 심판을 내려놓고 갑자기 서로 사랑하라고 하니 이게 먹힐 틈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사도 바울을 죽이고자 합니다. 바로 죽입니다. 왜냐, 율법에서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 돌로 쳐 죽이라고 했으니까요. 데살로니가 회당에서 예수님을 전한 사도 바울을 죽이기 위해 유대인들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바울이 그렇게 용감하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돌 던진다고 다 나에게 던져라라고 했던 사람은 아닙니다. 피하지 못해서 맞은 경우는 많지만 돌 던지러 오는 사람들한테 내가 지금 죽겠다고 몸을 내놓는 사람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사도 바울 잡으려고 막 쫓아다니는데 안 보여. 어디 갔지? 누가 숨긴 것도 아니에요. 누가 돌 던질까 봐 미리 도망친 겁니다. 야반도주를 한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과 같이 다니던 야손이라는 사람이 대신 붙잡힙니다. 왔는데 화는 났고 사도 바울은 막 엄청 멋있게 막 말씀 전하다, 전하다가 잡으려고 하니까 도망가니 열받으니 같은 패거리로 보이는 야손을 잡아다가 이렇게 고소하고 고발하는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유대인들이 분노하긴 하지만 그곳에 있던 헬라인들과 또한 귀부인들은 사도 바울의 이야기를 듣고 마음이 동하여 예수님을 믿게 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사도 바울이 유대인의 회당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는데 이방인들은 그 말씀을 하나님의 사랑의 말씀이라 믿고 반응한 반면에 유대인들은 지금 하나님의 말씀이 내가 가진 내 마음에 품은 이 칼, 독립, 힘을 긍정해주지 않자 사랑이 아니라 자기 마음에 있는 칼로 응수하게 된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헬라인과 귀부인들이 예수님을 믿게 하는 열매는 남기지만 유대인의 분노와 또한 유대인의 저주를 남기고 그 다음 지역으로 떠나갑니다. 그게 바로 베레아입니다. 베레아에 갔더니 오늘 성경이 되게 좀 이렇게 착잡하게, 어찌 보면 약간 서운하게 기록해놨어요. 베레아 사람들 어떻게 말하냐면 마음이 너그러웠대요. 그래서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성경을 깊이 읽고 그 성경을 묵상했다 나옵니다. 똑같아요. 바울은 갑니다. 회당 들어갑니다. 거기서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데살로니가 지역은 유대인들이 먼저 팍 반응한 반면에 베레아에서는 경건한 유대인들, 즉 하나님한테 개종할까 말까 하고 고민하고 있으면서 회당에 나와서 말씀 듣던 사람들이 어? 이거 좋다. 하나님은 그 사람의 귀천이나 어떠한 것과 상관없이 예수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게 유대인으로 개종하고자 하는 이방인에게는 혹하는 말씀이죠. 대가 없이 어찌 보면 주님의 넓은 사랑 안에 받아들여질 수 있다고 믿으니까요. 그렇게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반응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데살로니가부터 사도 바울 잡으려고 쫓아다니던 유대인들이 그 자리에 나와서 또다시 사도 바울을 공격하고자 하죠. 그렇게 또 사도 바울은 베레아에서 도망쳐 나갑니다. 이야기가 똑같아요. 회당 가서 전하고 전하다가 유대인들이 나와서 공격하고, 그렇지만 이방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듯 보이고 유대인들의 분노는 점점 더 깊어져 갑니다. 왜냐하면 이방인들에게는 지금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려고 하는데 율법도 할례도 지켜야 할 제사도 여러 가지 장애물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그 말이 그들에게는 내가 이방인이라는 정체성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이 갑자기 나에게 와서 와락 안아주는 기분인 겁니다. 어, 지금 내가 할례도 받아야 되고 율법도 지켜야 되고 이런 차근차근 지켜야 되는 게 많은데, 그게 아니라 예수 안에 있으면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고 하니 얼마나 감사하고 놀라운 말씀이겠어요. 그런데 유대인들은 이런 촘촘한 틀거리를 만들어 놓고 이걸 다 통과한 상태에서 이방인들에게 너네 이거 일 단계 통과했어? 오케이. 그럼 너네 일단 무릎까지 유대인. 이 단계 통과했어? 오케이. 그 허벅지까지 유대인. 삼 단계, 사 단계, 오 단계 다 통과한 다음에 자, 너네 유대인처럼 보이지만 개종한 유대인. 이런 식으로 층을 나눠 놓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자신들의 우월한 지위는 유지하되 어찌 보면 이등 시민인 이제 개종한 이방인들을 그 아래에 깔아서 자신들의 열등감을 해소하는 방법으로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의라는 그 의로움들을 유지해 나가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자꾸 예수님 얘기하면서 이 모든 절차를 완전히 한 방에 무너뜨리니 이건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것이죠. 이걸 단적으로 아주 극적으로 설명하자면 오늘 제가 이렇게 선언하는 겁니다. 자, 오늘부터 예수님 믿는다고 고백하는 모든 사람들 다 이제 다음 달에 있을 장로 투표에 지원 가능합니다. 장로 이렇게 선거에. 그럼 이제 이 얘기를 들으면 누가 가장 화가 날까요? 네, 장로님들이 <laughs> 아, 죄송합니다. 장로님도 화냈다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러니까 내가 열심히 시간과 공을 들여서 어떤 기준들을 맞췄는데 갑자기 누가 나와서 그 기준을 다 엎어버리고 예수님만 믿으면 모두가 다 그 장로가 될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하면 지금까지 장로님으로서의 삶을 살아오며 지켜왔던 것들이 허물어지는 마음을 느낀다는 것이죠.
또 거꾸로 말하면, 또 다른 이야기로 말하면 제가 목사잖아요. 그 제, 저 돈 많이 들였습니다. <laughs> 공부 많이 했어요, 저. 예, 공부를 잘한 건 아니지만 많이 했습니다. 열심히 했어요. 그런데 오늘부터 갑자기 법이 바뀌어가지고 그냥 예수님 믿으면은 장신대 들어가고 이렇게 해가지고 다음 달에 목사님 받을 수 있습니다 하면 제가 목사가 되기 위해서 수고하고 노력한 그 시간들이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그쵸? 억울합니다. 저 솔직히 말할게요. 억울합니다. 모두가 고생해서 목사가 돼야 돼요. <laughs> 그런 마음인 거죠. 우리가 어느 노력을 통해서 어떤 지점에 이르렀는데 그 과정들 모두를 무시해버리는 것 같고 그 사다리를 모두 치워버리는 것 같고 그냥 어떤 내면의 고백 하나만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한다는 것은 우리 마음에 불만을 불러일으킵니다. 공평하지도 않고 정의롭지도 않다고 느껴요. 하나님이 그 일을 행해 버리신 것이고 우리는 이방인이기 때문에 그게 감사한데 원래 장자였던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분노가 끓는 말씀인 것이죠. 사도 바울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이 분노를 감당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게 베레아에서 도망가서 아덴에 가요. 아덴에 가서는 두 가지로 복음을 전합니다. 한 군데는 이제 유대인의 회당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회당 전한 다음에 밖에 나서 산책하다 보니 광장에 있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철학자랍시고 이렇게 옷 딱 빼입고 아무 말이나 하는 사람들이 있는 겁니다. 아, 죄송합니다. 철학과 나오신 분도 혹시 계신다면 <laughs> 제가 그냥 이렇게, 예, 중요한 아주 귀한, 네, <laughs> 뭐 이런 거죠. 물은 무엇인가? 네, 삶이란 무엇인가? 지나가는 사람들 대고 이렇게 하면은 다 답을 못합니다. 이 질문하는 사람이 갑일 수밖에 없어요. 저도 가만히 있다가 누가 성도님들이 지 당시 찾아오셔가지고 목사님, 예수는 누구입니까? 이렇게 말하면 남자다 이렇게 대답할 수가 없잖아요. <laughs> 그렇죠? 유대인이다 이렇게 말할 수 없으니까 뭔가 너무 심오하고 철학적인 질문이라서 준비를 해야 돼요. 웜업이 필요하고 지금 저 사람이 어떤 의도로 저 질문을 했는지 고민하게 돼요. 그러면 당황하게 되죠, 제가. 그럼 그 사람이 자기는 그 질문을 꺼내면서 마음에 이미 예수가 누군지 답이 있습니다. 이 답을 네가 지금 할 수 있는지 없는지 찔러보자 라고 훅 찌르는 거예요, 사실은. 그러면 제가 답을 못하면 이렇게 이야기죠. 한국교회 목사들 수준이 다 이렇게 처참하게 났다고 이렇게 말하는 경우가 이단들이 주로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근본을 훅 찌르고 물은 다음에 나는 그 근본을 질문하면서 나름의 답이 있죠. 그렇게 근본을 찌르고 사람들에게 질문을 던져서 자신이 갖고 있는 근본 토대를 뒤흔들고 그 흔들어진 토대에 자신의 이야기를 집어넣는 것이 철학자들의 논증의 기본적인 태도고 방법인 겁니다. 사도 바울이 유심히 보니까 그게 맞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사도 바울이 철학자들의 그 방식을 씁니다. 무엇이냐 하면 예수님이 죽었다가 살아났다.
그럼 철학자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죽었는데 다시 살아난다는 걸 믿지 않는 거죠. 사도 바울은 그 철학자들의 관점으로 이 자신이 가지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 이야기를 선포해버립니다. 그리고 철학자들은 야, 어떻게 사람이 죽었다 살아나냐 라는 말로 사도 바울을 조롱하고 그 사도 바울을 무시하게 되죠. 그런데 그 중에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더라 라고 이야기 나옵니다. 그러니까 사도행전 십칠 장에 데살로니가, 베레아, 아덴에 가서 사도 바울은 한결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는데 어떤 이들, 유대인들은 칼로 응답하고 어떤 이들은 믿음으로 응답하기도 하고 어떤 이들은 조롱으로 응답하기도 했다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어디를 가나 이 두 가지 양면의 이야기들을 마주했고 마주하면서도 꿋꿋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럼 이제 여기까지 이야기가 전개되면 우리가 물어야 할 게 있습니다. 우리가 히브리서 사 장 십일 절에 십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 하나님의 말씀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아멘. 그러니까 이 말씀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면 이제 하나님의 말씀 헐크 같은 거예요. 화가 났어요. 그래서 한 대 맞으면 완전히 이렇게 산산조각 납니다. 그 산산조각 난 내 자신이 이렇게 새롭게 말씀 안에서 재편되고 재조직돼서 새로운 변화를 경험하게 된다라는 것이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이에요. 그런데 안 쪼개져요. 지금 데살로니가도 베레아도 그리고 아덴도 안 쪼개집니다. 쪼개지는 건 누구예요? 사도 바울이에요. 자꾸 쫓아옵니다. 야반도주하는 게 일상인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낮에는 회당에서 막 예수님을 위해 목숨 불태울 것처럼 어, 죽었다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막 선포했는데, 이제 유대인들이 낮에는 회당에서 말씀 듣다가 열받는 거 참고 있다 사람 많으니까 이제 밤에 한번 이제 푸닥거리 하려고 갑니다. 근데 없어요. 얼마나 약올라요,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사도 바울 입장에서는 자신이 말한 게 마치 어찌 보면 떳떳하지 않아 보이는, 자신감 없어 보이는 모습이기도 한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서 그 모든 것을 쪼갠다고 말해요. 우리는 이 말씀을 믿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나오는 이 여러 이야기들은 정말 쪼개지나 싶은 거죠.
사람, 하나님의 말씀이 사람의 마음을 쪼개는 게 아니라 한 사람의 완악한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을 쪼개는 것처럼 보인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덮쳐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아무리 밀려와도 그 말씀을 내 마음에 있는 이기심과 욕망이 삼켜버리는 것처럼 보이는 게 어찌 보면 사도행전 십칠 장의 이야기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랑으로 기다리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으로 받고, 그 마음에 칼이 있어서 전쟁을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쟁으로 받고, 또 그 마음에 미움과 증오와 또는 철학과 어떤 조롱이 있는 사람들은 그 마음에 있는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그냥 쏟아내는 것처럼 보이는 것이 성경 말씀의 이야기라는 겁니다. 그런데 성경뿐만이 아니라 오늘 우리의 삶에도 비슷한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예레미야라는 사람의 이야기가 있는데요. 예레미야의 주된 예언이 뭐냐면 바벨론이 지금 우리나라 쳐들어왔는데 항복해라입니다. 그럼 어? 왜 항복을 하지? 그러면 곰곰이 생각해보면 예레미야가 뭐라고 하냐면 칠십 년 뒤에 돌아올 거야. 그리고 바벨론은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야. 예루살렘 니네 너무 그거 많이 했어. 우상숭배 많이 했어. 그러니 일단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인 바벨론한테 심판 싹 받아서 우상숭배 같은 것들 싹 없어지고 그 다음에 칠십 년 뒤에 돌아와서 하나님의 새로운 나라를 일궈라. 이게 예레미야의 주된 말씀이었거든요. 그러면서 예레미야의 결론은 뭐냐? 바벨론도 똑같이 패망할 거다. 왜요? 제국의 힘을 남발했으니까. 하나님의 도구로서의 역할 이상을 감당하면서 살육과 탐욕을 진행했으니 바벨론은 패망할 거야. 이게 예레미야의 예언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일제강점기에 대한 이 이야기들을 이 구약성경과 이야기에서 비슷하게 보는 경향들이 옛날에 있었습니다. 무엇이냐 하면 예레미야 이야기를 기준으로 일제강점기가 하나님의 뜻이었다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도구로서 바벨론이 사용되었듯이 일제강점기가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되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경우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논리 구조가 정당화되려면 일제강점기를 통해서 조선의 우상숭배와 탐욕이 싹 심판당하고 이 나라가 다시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서 독립하여서 일본으로부터 독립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로서 살아가며 일본은 결국 하나님이 권, 부여해 주신 권한을 과도하게 사용해서 완전히 패망하게 될 것이다 라는 예레미야의 이야기가 동일하게 선포되어져야 한다는 것이죠. 하지만 일제강점기를 긍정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들은 결국 그 역사를 훑어보면 친일의 역사를 조금 감추기 위해서, 최소화하고 조금 뒤로 하기 위해서 이러한 친일을 긍정하는 듯 보이는 이야기를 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똑같은 예레미야의 말씀을 가지고 누군가는 일제강점기를 비판하는데 누군가는 일제강점기를 긍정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다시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의 말씀으로 돌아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찔러 쪼개는데 다 우리 마음대로 알아서 받는 것처럼 보인다 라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이 더 강한지 아니면 우리의 안에 있는 욕망과 이기심과 고정관념과 탐욕이 더 강한지 우리는 의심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죠. 이때 세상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 그리스도인들이 믿어야 하는 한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이사야 말씀인데요. 이사야 오십오 장 십 절부터 십일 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는 비와 눈이 하늘에서 내려서는 나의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끝내 열매를 맺을 것이다 라는 것이 이 말씀의 핵심입니다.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완악함과 우리의 왜곡된 마음과 우리의 찢겨지고 약해진 그 모든 마음들, 말씀을 삼키고자 하는 그 모든 완악한 마음들까지 넘어서서 우리를 뚫고 그 말씀이 결국 우리 마음 가운데서 열매를 맺게 될 것이라고 믿는 것이 우리인 것이죠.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듯 우리 각자가 다 동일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듯 보이는데 각자의 마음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중구난방하고 우후죽순하는 그 모든 가치들을 우리가 내 마음 안에서 절대화해서 안 되고 상대화함으로써 하나님이 이 역사 가운데 그 말씀을 이루실 것을 기대하는 마음만 간직해야 한다는 겁니다. 만약에 제가 믿는 바 하나님의 말씀이 이것이다, 정의이다 라고 생각해서 어떤 하나의 사건을 정말로 절대화하고 신성화한다면 제가 믿는 절대화, 절대화한 그 이야기 이외의 모든 것은 다 틀린 말이 되겠죠.
제가 하나의 기준을 가지고 오롯이 그것만을 맞다고 믿는다면, 목사로서 제가 그 한 가지 생각만을 가지고 성도님들에게 끊임없이 말한다면 이 말씀에 동의하지 않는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합하지 못한 사람들로 죄책감을 갖게 되는 겁니다. 물론 저는 그 확신이 있습니다. 저한테는 단 하나의 확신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모두가 하나님 말씀 앞에 설 때는, 하나님, 내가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구원의 이야기 말고 내가 가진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지고 있는 이 가치관과 생각들이 결코 절대가 아님을, 상대일 수 있음을, 그래서 우리는 나의 절대와 절대를 가지고 서로 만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열매 맺을 것을 기대하며 서로가 서로를 형제자매로 대하며 그 안에서 우리의 서로를 통해 하나님께서 이루실 일을 기대하며 그 상대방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바라보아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결국 우리가 이 히브리서와 사도행전 말씀을 쭉 통해서 맞아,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야, 생각해보니 너의 말씀은 틀렸어, 내가 배운 이 장로교가 맞고 감리교는 틀렸어 라고 말하면서 내가 맞고 누가 틀렸는지를 분간하는 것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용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겸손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은 나를 넘어선다. 그래서 지금 내가 완벽하다고 생각하는 나의 모든 생각과 가치관을 넘어서서 그 하나님의 말씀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할 수 있죠? 나와 너를, 우리를 적이 아니라 형제자매로 대할 수 있는 겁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넘어선다고 믿지 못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의 말에 귀를 기울이거나 그들, 그들과 어떤 형제자매를 맺는 것이 아니라 나 이외의 모든 이들을 적으로 만들었던 것이죠. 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넘어선다고 믿었기 때문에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헬라인이나 이방인이나 그 모든 것들을 넘어서는 하나님을 믿고 그 안에서 모두가 다 형제 자매가 된 겁니다. 이것이 말씀의 결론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떠한 식으로 어떤 논리 구조 안에서 믿든 결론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은 나를 넘어서는 말씀이기 때문에 나와 너를 형제 자매로 보게 합니다. 이게 결론이에요. 말씀을 이렇게 믿읍시다 저렇게 믿읍시다가 아니라, 만약 우리가 내가 내 옆에 있는 이 사람을 하나님 안에서 형제자매로 보지 못하고 여러 가치와 기준으로 쪼개서 저 사람을 나와 다른 이로 분류하고 다른 가치관을 가진 이로 분류해서 배제하는 생각을 가진다면 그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믿든지 간에 그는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면, 그 말씀이 나를 찔러 쪼갠다고 믿는다면 결국 우리는 서로를 형제요 자매로 부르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설 때마다 내가 여전히 서로를 형제요 자매로 부르지 못하고 있는 내 마음의 죄와 완악함을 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죄인임을 가슴치게 되는 것이고, 가슴쳐서 회개하게 되고, 회개함으로써 상대방을 사랑하게 됨으로써 형제자매로 품음으로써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은 자가 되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형제자매를 사랑해야 합니다. 그렇게 말씀 안에서, 내 모든 것을 넘어서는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한 형제자매요 몸이 되어질 때 우리는 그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 수요예배 나오신 성도님들 어떠신가요? 형제자매를 사랑하고 계신가요? 우리 곁에 있는 이들을 우리가 가진 편견과 가치로 재단하지 않고 마음에 품고 계신가요? 저는 그러지 못합니다. 저는 성질을 못 떼먹어가지고 굉장히 칼 같은 사람입니다. 단호한 사람이에요. 걸리기만 해봐라 이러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볼 때마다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성경에 대한 책을 백 권 읽어도 결국 나와 함께 있는 이를 사랑하지 못하는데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에 설 때마다, 예배의 자리에 설 때마다 사랑하지 못하는 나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오고 그 나를 주님께 회개하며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해지기를 기도하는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